안녕하세요, 란입니다. 오늘은 호카오네오네에서 등산화와 차비를 지원받아 설악산에 왔습니다. 오늘 등산 코스는 한계령 휴게소에서 시작해서 한계령 삼거리에서 귀때기청봉을 왕복했다가 이 서북능선을 타고 대청봉을 찍고 오색으로 내려오는 설악산 초심자들이 도전하기 좋은 코스입니다. 한계령 삼거리에 왔습니다. 올라오는 내내 안개가 자욱했어요. 이런 날은 대박 아니면 쪽박인데 오늘은 대박입니다. <laughs> 대박이라고 해도 되겠죠? 와. 귀때기청봉 일 점 육 킬로미터, 왕복 삼 점 이 킬로미터 다녀오겠습니다. 한계령 삼거리에서 여기 오는 동안에 해가 완전 떴습니다. 눈이 뒤통수에도 달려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 멋진 풍경 보면서 올라갈 수 있도록. 귀때기 너덜은 저기 일 단계, 여기 이 단계, 그리고 저기 삼 단계, 요거 너머로 사 단계가 있습니다. 사 단계가 귀때기청봉이죠. 바위 표면이 다 젖어 있어서 한 걸음 한 걸음이 조심조심 걷게 됩니다. 너덜지대 건너다 보면 이렇게 흔들리는 돌도 밟을 수 있으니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오월 우리를 너무나 행복하게 해줬던 털진달래들입니다. 지금 여기가 삼 단이고요. 그리고 요 위에가 귀때기청봉입니다. 마지막 사 단. 와, 남설악 쪽으로 우네. <laughs> 대박. <laughs> 귀때기청봉 사백 미터 남은 지점 일출 명소입니다. 비록 지금은 해가 이만큼 떴지만요. 귀때기청봉 안녕. 귀때기청봉에서 종주 꿈나무 분들을 만났습니다. 이분들은 장수대에서 출발해서 왔어요. 숲을 지나오면서 바지가 다 젖었어요. 하지만 신발은 고어텍스라서 발은 안 젖었다는 거.
여기 귀때기청봉 안산 방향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풍경 굉장히 좋은데 여기 지금 가면 또 다 젖을 것 같아요. 못 가겠어요. 여기서 대충 금강산을 구경합니다. 아, 새님이 풍경 좋다고 계속 가보라고 해서 지금 다 젖으면서 가고 있습니다. 대청부터 공룡으로 이어지는 백두대간 라인입니다. 다시 한계령 삼거리로 돌아갈 건데, 아, 여기 진짜 신발 다 젖을 것 같은데 이제 가면 아, 가기 싫다.
갈게요.
네.
아들 때문에.
빠른 하산을 위하여 먼저 가십니다.
네.
안녕. 올라올 때에 비해서 운해가 많이 흩어졌습니다. 겨울에 꽝꽝 얼 때도 힘들었지만 오늘도 역대급 힘듦입니다. 바위가 다 젖어 있어가지고 엄청 미끄럽네요. 내려갈 때도 조심조심. 너덜이 끝났습니다. 다시 한계령 삼거리 대청봉을 향해서 갑니다. 호카는 최근 삼, 사 년 동안 꾸준하게 핫했던 브랜드였던 것 같습니다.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산으로 오는 인구가 많이 늘었는데 그 웨이브에 잘 올라탔을 뿐만 아니라 아웃도어 활동을 안 하시는 분들도 디자인에 반해서 호카를 패션화로 신는다고 하니 파도 타기도 제일 잘한 브랜드였지 않나 싶습니다. 디자인과 가벼움을 강점으로 런닝화, 트레일 런닝화, 등산화, 패션화로 골고루 사랑을 받은 것 같아요. 호카 신발은 없었지만 작년 영월 나인피크 때 호카 부스에서 대여 이벤트를 해가지고 카하 투를 대여해서 신불 공룡 능선 등산한 적이 있습니다. 이번에 새로 출시된 아나카파 투 로우 지티엑스 모델을 호카에서 선물로 보내주셔서 신어보고 느낀 점을 오늘 설악산 산행하면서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
호카 신발을 딱 신어보면 다른 신발들과 차별함이 느껴지는 점이 가벼움과 쿠션감입니다. 밑창은 접지력 좋다고 소문난 비브람 메가그립 창으로 울퉁불퉁한 바위, 젖은 바위에서 우수한 접지력을 보여줬습니다. 제가 아나카파 투 테스트하는 이 주 동안 거의 매일 비가 와서 젖은 등산로만 다녔는데 바위나 흙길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아서 비브람 메가그립 접지력이 참 좋구나 싶었습니다. 아나카파는 카하의 하이 호환 모델이라고도 불리는데 가죽을 전체보다는 부분적으로 덧대고 재활용 소재를 혼합한 고어텍스 소재를 쓰면서 무게를 낮추면서 가격도 함께 낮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름에는 비가 자주 오기도 하고 비가 오지 않더라도 습도가 높아 지면이나 수풀들이 젖어 있기 때문에 접지력과 방수는 특히 중요합니다. 고어텍스 신발이 오늘 같은 산행에 빛을 발하는 게 요런 수풀들에 이슬이 맺혀 있어서 지나갈 때마다 신발이랑 옷이랑 다 젖는데 저는 양말만 갈아 신으니까 이 신발 안은 뽀송뽀송합니다. 젖은 땅을 걸을 때 이 젖은 바위도 조심해야 되지만 젖은 나무뿌리 더 조심해야 됩니다. 젖어 있는 나무뿌리가 제일 미끄럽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나무뿌리는 안 밟는 걸로. 여기도 너덜이 있어요. 조심조심. 낮 기온이 많이 올라서 이 수증기들은 기와에서 하늘로 올라가서 뭉게구름을 만들어 줄 거예요. 한계령 대청봉 반반 지점입니다. 여기가 너덜바위 지대죠. 한계령에서 대청봉 가는 이 서북능선길이 은근 기네요. 끝청 오르는 오르막 한 사백 미터 정도 매우 힘듦입니다. 와, 끝청이다. 끝청에서의 풍경도 좋지만 이 바위 올라오면은 요렇게 전망대로 이어지는데 이 전망대 풍경이 굉장히 멋져요. 대청과 중청, 소청 그리고 내설악이 보입니다. 와. 끝청과 끝청 전망대를 지나면 요런 완만한 길로 중청 대피소까지 갑니다. 중청 대피소.
이게 까마귀예요?
잣까마귀, 잣까마귀. 저 귀한 건데.
오, 이게 잣까마귀라고 귀한 새라고 합니다. 안녕? 내가 좀 가까이 가도 되겠니? 너 멋있게 생겼구나. 대청봉이다. 드디어 대청봉이다. 대청봉. 남설악 쪽은 구름이 덮어버려서 안 보여요. 설악산 대표적인 능선이 여기 화채 능선, 그리고 여기 공룡 따라가는 백두대간 능선, 그리고 여기 서북능선 이렇게 있죠. 이 서북능선과 화채능선의 이 남쪽을 남설악, 아무것도 안 보여요. 화채능선과 공룡능선의 이 사이는 외설악, 이 공룡능선과 이 서북능선 저쪽은 내설악. 점심은 참치마요. 지금 다람쥐가 삥 뜯고 있어요. 아나카파 투 로우 모델 사이즈 선택은 평소 신는 등산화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됩니다. 제 발 사이즈는 발볼이 넓은 이백오십 밀리미터 여왕발이고, 등산화는 보통 오 밀리미터 정도 크게 신으니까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신으면 웬만한 브랜드의 등산화는 다 잘 맞는 편입니다. 아나카파 투 로우 GTX 모델도 이백오십오 신으니까 불편함 없이 잘 맞았습니다. 아나카파는 와이드 모델은 따로 없고 원보다는 이번에 새로 나온 투 모델이 발볼이 약간 더 넓게 나왔다고 합니다. 아나카파 투의 무게는 공홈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 기준 삼백오십일 그램이라고 하며 제 신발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사이즈를 저울에 재보니 삼백육십오 점 팔 그램으로 진짜 가벼운 등산화가 맞습니다. 이제 남설악 탐방지원센터 오 킬로미터만 하산하면 됩니다. 아, 드디어 오 킬로미터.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대청봉은 완전 땡볕, 그늘이 없어요. 해를 피할 자리가 전혀 없습니다. 대청봉 방향은 날씨가 좋은데 오색 뭐 선일고 곰탕이 밀려오려고 있습니다. 와우. 오색 코스는 오색 잡담 계단으로 올라올 때는 되게 가파른 오르막, 내려갈 때는 되게 가파른 내리막입니다. 이렇게 가파른 길에 내 친구는 무릎 보호대, 그리고 스틱. 한계령에서 오색, 오색에서 한계령이 설악산 입문하시는 산닝이 분들께 제일 추천드리는 코스예요. 거기에 오늘은 운동의 강도를 좀 더 높이려고 저는 귀때기 청봉을 넣어서 다녀왔는데요. <laughs> 귀때기 청봉에 역대급 미스트 뿜뿜해서 어, 이렇게 미끄러운 바위 또 겨울 이후로 오래간만이었어요.
거기서 멘탈 탈탈 털려서 저는 <laughs> 대청봉까지 오는 게 너무 힘들었고요. 아직 반도 안 내려왔지만 남은 오색 코스 아나카파 투와 함께 안전하게 하산하겠습니다. 다람쥐가 내게 다가오고 있다. 올 것인가? 안 올 것인가? 어, 계단 너무 가팔라. 가파른 계단 다음에 저기 또 가파른 하산길. 매우 어려운 대청봉 이 킬로미터 코스가 끝나고 이제 그냥 어려운 삼 킬로미터 코스. 점점 곰탕이 되어가고 있어요. 중간에 풍경은 굉장히 멋졌지만 시작과 끝이 곰탕이네요. 오늘은 설악폭포를 가까이서 구경을 해보고 갈게요. 오색 대청봉 반반 지점 해발 구구구 오색 일 쉼터. 풍경은 여전히 곰탕입니다. 여기서 또 엄청 가파르죠. 다른 등산화 리뷰 영상 올렸을 때 어떤 분이 댓글로 일 년에 한 켤레씩 살 능력 되면은 설악산에서는 호카가 최고라고 데-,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산행해보니 그 말에 공감이 되네요. 가성비보다는 가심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발이 편하고 가벼운 아나카파 투 로우 지티엑스 모델과 함께 자연 속 즐거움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산에서 봬요. 안녕.